네, 안녕하세요. 네, BJ사이클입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BJ사이클입니다. 네, 오늘 진행할 컨텐츠는요, 야생생존기인데요. 잠깐만요. 플라잉이 여기 있다. 네, 지금 앞으로 진행해볼게요. 아, 나 바보니. 플라잉을 키고, 어, 됐다. 다시 플라잉 꺼야 돼. 네, 해보도록 하죠. 어, 피라미드다. 아하. 피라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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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라미드. 네, 잠깐만요. 아, 참, 까먹은 게 있다. 전 피라미드에 못 갑니다. 왜냐고요? 죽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도 갈 수 있어요, 사실. 그냥 갈 수 있는데, 올라올 때 어떻게 올라와요? 블럭을 못 사잖아요. 아, 여기 있으니까 불편하네? 여기가 낫네. 아하. 에이, 몰라. 에야, 짜증나. 아야. 일단 태초의 나무를 해야죠. 아, PC처럼 도전과제 있으면 좋을 텐데, 아쉽게도 PE는 아직 도전과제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제가 애드온 왜, 아, 그, 뭐지? 곡괭이 같이 생긴 거 보이시죠? 제가 이걸 왜 했나? 여기, 오른쪽 위에 보시면 이상한 게 있잖아요. 이거. 좌표를 보기 위해서. 지금 좌표가 X가 517이고, Y는 그, 높이나 아래 그거예요. 그리고 Z는 전 Y만 알아요. 네, 죄송합니다. 나무를 4개 정도, 네, 초보자들은 한 20개? 그 정도? 그 정도 갖고 이렇게 돼요. 피라미드에는 어릴 게 많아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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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철이 있는지? 이따가 한 곳을 집중해서 가자.
아, 자. 일단 이 정도? 나중에 또 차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걸 캐줍니다. 이걸로 작업대는 이미 만들었죠? 돌곡괭이를 만들고 다시 캐줍니다. 철 있나? 없네. 철이다. 철은 아주 유용하게 많이 쓰이죠. 나나나 나나나. 나무가 7개 남았네. 괜찮아요. 이따가 도끼로 더 캐면 돼요. 저는 이 정도만 있으면 되긴 되는데 막대기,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려면 막대기가 최소한 2개는 필요해요. 그래가지고 X. 근데 이상하네. 왜 그게 안 뜨지? 원래 자기가 있는 위치가 떠야 되는데 왜 안 떠? 왜 안 뜨지? 이상하네. 나나나. 참. 어? 대체 이건 무엇일까? 일단 상자부터 봐야지. 철개, 나이스. 어. 어? 잠깐만. 이거를 그죠. 오! 이게 랜덤이에요. 아니야, 이 노래.
별거 없네요. 여러분, 제가 재밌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 피라미드 여기. 피라미드는 조심해야 할 게 있어요. 보세요. 있죠? 점토가 있어요. 아, 이거 안 되는구나, 이거는. 저기 밑으로 밟으면 TNT가 있어요. TNT 때문에 안 돼요. 터졌나? 아니네. 이제 나가야 되는데, 막혀있어. 왜 막혀있지? 어? 피라미드가 두 개? 헐. 처음 봤어. 보세요. 있죠? TNT가. 그래서 제가 이걸 밟으면 안 돼요, 이제. 아, 다이아몬드까지는 기대했는데. 없네. 아, 배고파. 어. 네, 좀비 고기를 먹으면, 이게 썩은 고기인데, 좀비 고기예요. 좀비한테서 나오는 거예요. 피라미드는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게 저는 피라미드가 하나인 줄 알았는데 쌍피라미드였어요. 난 좀비 고기는 많으니까 가도록 하죠, 빨리. 지금 좌표를 봐야겠어.
알겠다. 어, 아닌가? 예. 프리다. 프리덤. 여기서 캐보자. 여기서 쭉 밑으로 내려가 보죠. 잠깐만. 그 다음에 그 시간을 붙잡고 던져. 뛰어. 뭐 내가 어떻게 뭘 하려고 했지? 어? 응? 에? 잠깐만, 내가 뭘 하려고 했지? 에, 몰라, 감기가. 아, 생각났다. 여기에서 됐나? 어, 됐다. 이것 때문에 그랬어요. 자, 다시 본격적으로 가볼까요? 뭐야? 와! 어? 인벤 세이브 왜 돼? 이상하네? 인벤 세이브 왜 돼? 야. 덤벼, 덤벼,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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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짜증나니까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이. 여기 봐. 어쩌라고 가. 아, 짜증나! 드디어 싸울 때가 왔어. 가는 거야. 야! 야! 클로징 할 때가 다 됐는데, 야, 진짜. 아, 좀비들. 이거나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근데 인벤 세이브가 왜지? 되면 좋은 거지. 7분 13분. 아, 클로징 해야겠다. 아, 짜증나. 아무것도 못하고. 네. 오늘은 제가 왠지 기억을 잃은 것 같네요. 네, 그럼 이것으로 영상 마치고요. 재밌어서, 아, 진짜, 발음 이상하네. 재밌으셨으면 영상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바이바이.